박우량 군수 사건은 이게 뭐 청탁금지법 위반 그리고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로 1심과 2심 모두 유죄가 나왔습니다. 1심에서는 징역 1년이 나왔고 2심에서는 징역 8월에 집행유예 2년이 나왔습니다. 대부분의 판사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이 형사 사건의 경우에 1심과 2심 모두 유죄가 나왔을 경우에 대법원에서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될 가능성이 확률이 5% 미만이다. 대법원에서 엎어지기는 어렵다. 그런 얘기입니다. 목포 사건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박홍률 목포시장의 배우자 정양숙 씨 사건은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겁니다. 정황 증거를, 즉 직접 증거가 아닌 정황 증거를 유죄 판단을 할 수 있는 입증 증거로 삼느냐, 아니면 이것을 입증 증거로 삼을 수 없느냐, 이런 법원의 판단이거든요. 그래서 1심에서는 정양숙 씨가 수시로 공범들과 전화통화를 한 이 기록만 갖고는 정양숙 씨의 유죄, 즉 공범임을 법원에서 입증할 수 없다, 이런 판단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판례를 든 거죠. 공범이라는 증거는 의심할 여지 없이 입증돼야 된다. 설령 피고가 공범임이 틀림없어 보이지만 이걸 입증할 수 없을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판단해야 한다. 이런 여러 판례를 근거로 해서 1심 법원은 정양숙 씨를 무죄로 판단을 했습니다. 그런데 정반대로 2심에서는 그러니까 김종식 전 목포시장이 당선 무효 처리됐을 때 가장 이익을 보는 사람은 정양숙이다. 그래서 사실상 정양숙 씨가 이 사건을 주도했고 공모를 했고 기능적 행위 지배를 한 것이다. 그래서 이 정황 증거만 보더라도 공범들과 수시 통한 기록을 근거로 정양숙 씨도 마찬가지로 공모 공동정범이다. 그래서 징역 1년 6월을 다른 공범들과 함께 선고를 했습니다. 아무튼 이 정양숙 씨 사건, 그러니까 박홍률 목포시장 부인의 정양숙 씨 사건은 첨예의 관심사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정황 증거를, 그러니까 직접 증거가 아닌 정황 증거를 범죄 사실로 법원이 판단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. 현행 선거법상 당사자의 배우자가 선거법 위반으로 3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받게 되면 그 배우자는 당선 무효가 되죠. 그래서 징역형이 1년 6월이 그대로 확정이 된다면 그 날짜로 박홍률 목포시장은 시장직에서 내려와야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대법원이 유죄 부분을 판단한 게 법리 오해다, 법 적용 잘못이다 라고 해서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할 때 그대로 시장직을 유지하게 됩니다.